자, 보자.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부피가 최대가 되는 x의 값을 a라고 할 때, 그러니까 부피가 최대일 때 x값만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얘를 접었으니까 결국 무슨 모양이 돼? 삼각 기둥이 되겠네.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자, 그럼 밑넓이는 밑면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너가 밑면이 되는 거죠. 너가 밑면이 되는 거죠. 여기가 이 안에 있는 얘가 밑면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도 정삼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를 정리하면 되겠네. 어? 근데 네가 x네. 그럼 얘는 얼마야? 10에서 xx를 뺀 거니까 10-2x가 한 변의 길이겠다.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10-2x라서 밑넓이 니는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a제곱이죠. 자, 그래서 얘 밑넓이는 4분의 루트 3 10-2x의 완전 제곱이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높이만 알면 되는데 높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디가 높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접었을 때 얘가 높이가 되는 거잖아. 얘가 이 길이 알면 되죠. 이 길이를 알면 되는 게 아니라 이 길이를 우리가 지금 밑넓이가 x에 대해서 표현이 돼 있기 때문에 이 길이도 x에 대해서 표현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럼 자, 정삼각형이니까 네가 60도죠. 펴볼게. 네가 60도니까 여기다가 딱 선 하나 끄면 이 두 개는 합동이라서 무슨 합동이야? RH, RH 무슨 합동이고? RH, A 합동이죠. 얘 어차피 이렇게 반 나눈 거니까 정확히. 맞아. 자, 그래서 아, 그래. 그래서 니도 X고 얘도 어차피 같으니까 니도 RHS도 되겠다. A도 되겠고. 그래서 니가 몇 도야? 30도야. 니가 몇 도야? 60도야. 그럼 특수각이네. 1대 2대 루트 3이잖아. 그래서 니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니? 아이고. 니를 루트 3분의 x라고 표현할 수 있겠구나. 자, 니가 얼마다? 루트 3분의 x, 루트 3분의 x, 3분의 루트 3x라고 해도 상관없어. 그래서 높이가 얼마다? 여기 곱하기 높이가 얼마다? 루트 3분의 1 할까? 3분의 1x다. 그럼 자, 부피는 결국 4분의 루트 3의 10-x의 완전제곱 곱하기 루트 3분의 1x니까 땅, 땅 계산되고 뭐 2 빼고 하면 부피가 결국 뭐가 나온다? X의 x-5의 완전제곱이 나오네. 그렇겠네. 그럼 자, V prime은 부피를 인수분해하면 이거 2차가 돼서 계산해봐. 3x-5에 x-5가 돼.
그럼 자, 원래 3차함수가 어떻게 생겼었어? 최고차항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고 얘가 3분의 5고 니가 5겠다. 자, 근데 지금 x의 범위는 어디에서 어디까지였어? X의 범위를 구해야 되죠? X의 범위, x가 범위가 필요하나? 굳이 없어도 되겠다, 지금 여기서는. 맞죠? 왜냐면 자, 어차피 지금 얘가 최대가 되는 것은 3분의 5에서일 거잖아. 모든 실수에서 3분의 5에서인데 x가 3분의 5에서인데 x는 뭐 10이고 누가 x야? 얘가 x니까 얘는 뭐 크게 상관없겠다. 15보다 작기만 하면 되겠네. 뭐 정확한 거는 어쨌든 3분의 5는 된다는 거. 그래서 3a는 얼마야? 5가 되겠네.